응, 응. 아, 회식해서 새벽에서, 아이고, 끄끄끄, 새벽에 집에 왔는데 자다 깼어? 그렇구나. 그래서 알코올이 들어가면 원래 좀 일찍 깰 수 있지. 그럴 수 있지. 나도 한 10년 전에 술을, 아, 5년 전인가? 술을 마셨을 때 그랬던 것 같아. 알코올이 그런 기능을 한다고, 새벽에 깨게 만드는 기능을 한다고. <laughs> 어디서 들어본 것 같다. 음. 영업도 여러 장르가 있는데, 찾아가는 영업이 있고, 전화 가는 영업이 있는데, 젠트리는 2번이야? 음. 화심이는 24살인데 하루가 되게 길어? 하루가 길다는 거 하루가 지루하다는 걸까? 화심이? 화심아? 화심이는 왜 화심이지? 불화자에 마음심인가? 불타는 마음? <laughs> 웃기다. 어, 화심 이거 되게 웃긴데? 닉네임? 화심, 불타는 마음인가? 불 같은 마음? 음. 아, 젠트리는 병원 영업을 해? 그렇구나. 그럼 이건 되게 힘들겠다. 이거 뭔가 힘들 것 같아. 병원 영업은. 음. 어, 저녁 3달 돼서 아직은 짧아, 하루가? <laughs> 화심이 외국 노래 제목이야? 아, 그래? 가수가 누구야? 장단점이 있어? 어, 병원 영업, 너 그럼 수술할 줄 알아? <laughs> 진짜? 의료기계 영업인가? 그러면은 막, 어, 수술도 막 하고 그러는 그, 뉴스에 나오는 그 영업사원인가? 화타? 화타? <laughs> 아니야? 아니야. 음. 아, 중국 노래야? 그러면 안 나오겠다. 중국 노래는 잘 검색하면 안 나오더라. 멜론 같은데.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음. 난 중국 노래 그 노래 좋아해. 그 고양이를 소리를 내보자. 아? 응? 그거 아니야? 응? 수술 못해? 젠트리? <laughs> 나는 그 뉴스에서만 그 의료기계, 의료기기 영업 사원들이 수술도 되게 잘한다 이런 거 뉴스로만 보다 보니까. 음.
<laughs> 암암리에 그렇게 수술이 되고 있다면서. 그래서 난 병원을 안 가. <laughs> 병원을 안 가. 아, 제약회사 영업인가? 제약회사? 어떤 예전에 제약회사 다니던 사람이 나한테 약을 먹지 말라면서 자기가 그 제약회사 다니면서 나보고 약을 먹지 말라. <laughs> 갑자기 그 기억이 떠오르네. 제약회사 영업사원, 어? 약을 먹지 말라면서. 아, 이 노래. 옛날 노래인데 함께 들어보실까요?
언제든지 그렇게
아, 이 노래는 이게 몇 년 전 노래야. 지금 들어도 너무 상큼한 것 같아.
난 너라면 좋게 네 곁에 없어도
난 이 노래를 들으면 옛날에 같이 그 롯데백화점에서 일했던 오빠가 떠오른다?
끝날 때까지
내가 롯데백화점에서 그 안전요원 했었는데,
알고 있겠지만
그 같이 일하던 언니를 같이 일하던 오빠가 짝사랑을 했던 거야. 근데 그 오빠가 노래는 되게 잘 부르는데 얼굴이 그냥 그랬거든? 그래서 그 언니한테 차이더니 얼굴을 성형을 하겠다면서. <laughs> 난 궁금해. 그 오빠가 정말 성형을 했을까? 그냥 생긴 대로 좋아해주는 사람을 만나는 게 더 좋을 것 같은데, 진짜 성형을 했을까? 궁금해지는 아침이네요. <laughs> 이 노래 들을 때마다 그 오빠가 생각나. 그 언니한테 까여가지고 성형을 하겠다고 막. 꼭 성형할 거 그러면서 막 이 노래 부르면서 그 언니를 막 생각하면서 <laughs> 그게 아직도 생각나. 노래는 진짜 잘 불렀거든? 근데 그 언니가 받아주질 않았지, 마음을. 어, 그 언니 벌써 시집 갔겠지? 음. 아유, 그때 나 몇 살 때냐? 19살 때야? 20살 때야, 아무튼. 아주 옛날 일이네요. 또리둥이 오빠 안녕. 안녕, 안녕. 굿모닝. 음. 성형했을까? 궁금해. 근데 그렇게 막 못생긴 얼굴은 아니었거든. 그냥 그 언니한테 차였을 뿐인데, 아주 결단한 모습으로, 그러겠다면서 막 그렇게. 또리둥이 오빠 안녕. 굿모닝. <laughs> 이 노래 너무 좋지 않아? 이 노래 너무 좋아. 지금 들어도 참 좋은 것 같아. 그때 들었을 때도 참 좋았는데. 그때 당시에 벌써 1년? 이런 거랑 같이 나왔던 건가? 이 노래가? 또리둥이 오빠 웬일로 노래가 있냐고요? <laughs> 노래 틀 때도 있어요. <laughs> 정말 오늘 놀랐다, 그치? 또리둥이 오빠의 좋아했다. 아쿠 좋아라. 근데 성형을 했든 안 했든, 좋아해주는 사람 만나서 잘 결혼했겠지. 이제 그 오빠 몇 살일까? 지금 몇 살 됐을까? 아무튼, 다들 그때 같이 일했던 분들 다 잘 살고 있으시기를. <laughs> 또리둥이 오빠의 좋아했다. 에크 좋아라. 이거 했나? <laughs> 지금 들어도 너무 좋다, 이 노래. 카카오야. 이거 뭐지?
생각하려 할수록 기억이 안 나죠.
제목이 뭐야?
블레저즈의 노던 라이츠입니다.
좋아요 취소. 좋아요 취소.
좋아요를 취소했어요.
다음 곡. 카카오야. 다음 곡. 다음 곡. 이게 뭔 노래지? 또리동이 오빠 지금 일어나신 거죠? 또리동이 오빠는요. 이게 뭘까? 이거 내가 왜 좋아요 놨을까? 늘 부지런하시네요. 또리동이 오라버니. 일어났어? 너무 잘했어요.
4시 50분이야? 또리동이 오빠 한국 아니라 그랬나? 미국이라 그랬나? 누가 미국이라 했지? 대만, <laughs> 이렇다니까, 이렇다니까. 대만에 아예 사는 거야, 또리동이 오빠? 응, 그래, 대만이라고 한 사람 한 명 있었는데 그게 또리동이 오빠였구나. 응? 아, 출장이야? 출장. 아, 세계로 뻗어나간 줄 알았잖아. <laughs> 어제 미국, 싱가포르, 캐나다 있었는데. 이뚜로님 어서오세요. <laughs> 반갑습니다. 아, 내일 모레 한국으로 들어와요? 어쨌든 대만에서 듣고 있으니까 나름 대만 진출한 거네. <laughs> 이러고 있다. 내 방송 대만 진출. <laughs> 대만 진출했다. 응? 어머, 이뚜러님 반갑습니다. 이뚜러님 말씀이 없으신데 말씀해보실까요? 이뚜러님 두 칸인데요. 애청지수 두 칸. 이뚜러님 반가워요. 이뚜러님? 이빨 뚫어인가? 이뚜러님 왜 이뚜러죠? <laughs> 이뚜러. 혹시 치위생사하실까요? <laughs> 이뚜러님 안녕하세요. 제나의 천사 뚜러님이구나. 천사 이뚜러님. <laughs> 안녕하세요. 이 그림은 본인이 그린 거예요? 그림 귀엽다. 팔다리가 좀 짧네. 천사. <laughs> 이뚜러님의 좋아요 고맙습니다. 이뚜러님은 이분 말씀 없이 듣방인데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이뚜러님? 이뚜러님? 왠지 30대의 향기가 나는데요. <laughs> 여보세요? 이뚜러님? 여보세요? 운전 중이세요? <laughs> 이뚜러님. 여보세요? 이뚜러님 도망갔나? 어머, 이뚜러님 도망갔다. <laughs> 애청지수 두 갠데. 저분 말 걸면 안 되시는 분인가 보다. 이뚜러님은 말 걸지 마. <laughs> 말 걸지 마. 써내. 주인이 어서오세요. 방금. 어머, 이분 도망갔어. 주인님의 다섯 번째 팬이 될게요.
응? 주인님? 주인님, 고양이가 거울 볼 때는 약간 사자같이 본다 이런 느낌일까? 주인님, 여보세요? 이분도 말 걸지 마야? <laughs> 말 걸지 마. <laughs> 주인님도 토 꼈네. 어머, 이분 도망가셨네. <laughs> 너무 웃긴다. 카카오야, 다음 곡. 내가 좋아하는 노래 나온다. 이 노래를 정말 한동안 꽂혀가지고 하루 종일 듣던 때가 있었거든요. 어때요? 너무 신나죠? 신나는 아침에 딱 어울리는 <laughs> 노래 들려드릴게요. 제목이 뭐였지? 카카오야, 제목이 뭐야?
더티팜의 프릭쇼입니다.
아까 음악 한다는 애, 어? 신랑분 출근했냐고? 우리 신랑은 주무시고 계세요. <laughs> 우리 신랑은 백수예요. <laughs> 백수. 놀고 있답니다. 진짜 아침형 인간이냐고? 나? 우리 신랑? 아, 우리 신랑은 주무시고 계세요. 우리 신랑은 한 9시쯤 일어나. <laughs> 각방 쓰냐? 각방 쓰는 거 아니고요. 침실에서 자고 있어요. 우리 신랑. <laughs> 각방 쓰냐? 너무 웃기다. 나 진짜 아침에 인간이 됐어. 31일차야. 너무 훌륭하다, 그치? 내가 그래도 2021년도에 이거 하나는 이루고 간다. 아침형 인간, 새벽형 인간. 내가 이거 맨날 실패했었거든? 근데 이렇게 무언가 아침형 인간, 새벽형 인간이 되고 싶으면 스푼 라디오를 한번 해보세요. <laughs> 여러분. 쭈언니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뭔가 방송을 하다 보니까는 이게 뭔가 약간 습관이 돼가지고 뭔가 이렇게 일어나게 되네. 쭈언님의 81번째 팬이 될게요. 반가워요. 어머, 쭈언님은 여성분이신가? 핑크색 머리가 너무 예쁘시네. 저 색깔로 염색하고 싶잖아, 나도. 아, 쭈언니 안녕하시어요. 쭈언님 핑크 칼라 머리가 쭈언님 맞죠? 왠지 여성분인 것 같은데? 쭈언님 반가워요. 친하게 지내요. 저도 여성입니다. <laughs> 핑크색, 지금 핑크색 머리 아니에요? 그렇구나. 쭈언님 좋아할 때 해크 좋아라. 그렇습니다. 쭈언님은 DJ이실까요? 81팬을 가지고 계시네요. 네. 나 포함? 나 포함? 어머어머. 어머, 저분은 안 보였는데. <laughs> 이분 약간, 어? 한 분이 지금 봤어. 이, 뭐라고 해야 되지? 얼굴 두 손으로 가리고 있으신 분. <laughs> 약간 배경 무늬 같은, 안 보이다가. 한 달에 한 번 켜요, 쭈언님? 맨날 키면은 대박 날 것 같은데 맨날 켜보세요. 한두 달에 한 번 키는 DJ예요? 오, 그렇구나. 저도 모르겠어요. 저도 모르겠어요. 아, DJ인지 아닌지 모르겠어요? 한두 달에 한 번 켜도 <laughs> DJ는 DJ인데? <laughs> 그러시구나. 쪼님은 어떤 그냥 소통 방송을 진행을 하고 계실까요? 어머님 다시 오셨네요. 그래, 어머님. 어머님도 이렇게 말 시켜도 말을 안 하는 거 보면은 이분 말 시키지 말라는 듣방피플인 거. <laughs> 어머님? <laughs> 이리 오세요. 일상을 살면서 방송만 켜놔요? 쭈언님? 근데 쭈언님은 왜 근데 쭈언이에요? 실명이 주연? 뭐 이런 건가? 순댓국밥! 순댓국밥이 안녕, 환영, 그머니. 아, 약간 생활소음 방송, ASMR 방송 같은. 윤지혜, 윤지혜. 순댓국밥아, 윤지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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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구나.
<laughs> 순댓국밥도 일부러 그러는구나. 윤지혜. 윤지. 내가 되게 그거였어. 닉네임을 윤지혜로 한글로 바꿀까 되게 고민했었는데, 순댓국밥이 좋아해, 타코 좋아라. 의외로 약간 이거 나랑 비슷하신 분들이 많아. 그래가지고 내 닉네임을 못 읽으시는 <laughs> 분들이 많으시더라고. 그래서 한글로 친절하게 바꾸려다가 아주 참고 있어요. 순댓국밥이 지혜는 일어난 거야. 아, 어제 일찍 잤어. 아, 쭈언님은 아프리카 DJ, 아프리카 BJ예요? 그렇군. 쟁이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환영, 환영. 굿모닝. 아프리카에서 어떤 방송을 하시고 계실까요? 역캠이요? 게임 방송이에요? 아, 여기서 방송 생각은 거의 안 해봤어요? ASMR 방송이에요? 순댓국밥이 지혜는 맨날 일찍 일어나잖아.